그림 알려달라고 하더니 생각보다 잘 그리는데? <clears throat> 그림 같은 건 나한테 배우는 거보다 학원 같은 거 다니는 게 더 좋지 않을까? 나는 그냥 좀 야매식이 좀 있으니까 알려줄 만한 수준은 안 된다는 소리지. 뭐가 알고 싶은데? 음, 손이라. 손은 그리기 쉬운데 손 같은 건 이렇게 봐봐. 나는 좀 야매식이라서 내 방법이 너한테 안 맞을 수도 있어. 보통은 도형이라고 생각하면 편해. 이런 식으로 손바닥 부분은 조금 긴 팩 같은 느낌으로 그어주는 거야. 그리고 우리 마디는 세 마디잖아. 그러면 위부터 하나, 둘, 셋, 넷 하고 옆에 있는 거는 안 그려줘. 엄지는. 그리고 그 다음에 하나, 둘, 셋, 넷 그려주고 제일 손톱이 있는 쪽은 <clears throat> 조금 둥글게 그려주는데 그렇다고 너무 길게 그려줘도 안 돼. 적당히 하나, 둘, 셋, 넷. 좀 손같지? <laughs> 그럼 이제 엄지 부분은 손도 잘 보면은 이런 식으로 살짝 둥근 삼각형처럼 돼 있거든? 이 부분도 둥근 삼각형처럼 그어주고 마디가 딱 첫 마디 조금 안 돼서 끝내게 해야 돼. 그러면 딱 요만큼이 낫겠지. 이러면 딱 손이 되는데? 밥 아저씨냐고? 어려운가?
아니면은 뭐가 있을까? 한번 주먹 쥔 손 그려볼까? 왜? 그림 알려달라고 하더니 포기했어? 생각보다 진짜 안 어울릴 수도 있는데 어렵게 생각해서 그래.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야. 도형만 좀 할 줄 안다면 그리는 건 진짜 쉬워. <laughs> 물론 난 손 같은 거보다는 근육 쪽 그리는 걸 좋아하긴 하지만. 재밌는 생각 났다. 어떻게 보면은 조금 이입하기 좋은 거긴 한데 한번 해볼래?